안 돼.
숨어, 숨어, 숨어.
버스 막 굴러오고 난리 났어요. 집 들어.
나도.
잠깐만, 나 숨었어. 내한테 버스 온다. 버스 멈췄어.
버스 기절, 버스 기절.
여기 있어, 있어, 있어.
버스 기절이고
거기가 아니구나.
마구간에 미라도 박았어요.
<laughs> 살려주세요. <laughs> 제발.
금방 갈게요. 이거 킬 나가고 그 마구간 피우셔야 될 것 같은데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쏜다.
살려주세요. 여러분, 제발.
저 가고 있어요, 가고 있어요.
한 번만 살려주세요.
25초 정도 걸릴 것 같은데.
살려주세요. 아니야, 인사하지 마. 나 살려줘. 살려주세요. 제발.
아이, 그걸 살리고 와달라고? <laughs>
아, 저쪽에 다 얘기하고 있어.
아니, 아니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아, 여기 사람 있어. 아, 잠깐만.
살려주세요.
아, 이거 띠몬이.
나 이거 타도 돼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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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
아, 샤플도 못하고 있어. <laughs> 이게 뭐야. 아.
나 살려줘, 얘들아. 제발. 밀꾸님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이게 뭐
나
팬시아님 추천업 감사케루티.
하는
살려주세요, 제발. 또 왔어? <laughs> 구경꾼들 왔어, 여기! 나 살려줘. 살려줘, 제발.
어?
예.
전체 키셨는데? 이분?
춤춰, 춤춰, 춤춰.
<laughs> 어?
네, 전차 켰어요.
어?
살려주세요. 제발.
어, 영식이 형 들리세요, 혹시?
춤춰, 춤춰, 춤춰.
저기, 아프리카 TV 루띠몬이라고 치면 나오거든요.
아, 들리.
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.
아프리카 TV 누구요?
루띠몬이라고, 루띠몬, 루띠몬.
한국 사람이야?
루띠몬 근데 팀은 어디 있어요, 혹시?
저희 팀이요? 없어요. 저 혼자 남았어요.
아, 이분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럼 이분 그러면 어떻게 방생해드릴까요?
저 한 번만, 한 번만, 제가 <laughs> 자전거 타고 갈게요.
<laughs>
<laughs> 자전거 한 번만 빌려주시면 제가 가겠습니다. 저 지금 복귀해가지고 템도 아무것도 없거든요. 자, 자, 다 드릴게요.
여기 자전거. <laughs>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 진짜 타고 가도 돼요? 정말로? 한 번만, 여러분, 예, 저, 감사합니다.
아.
저 먼저 갈게요. 들어가 볼게요. 아, 예, 빨리, 갈게요, 갈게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나이스!
이걸 사네?
우리 국장님 최고!
이걸 사네?
나이스! 뭐야, 끝난 거 아니야?
나 일단 가서.
복귀 전 오는 걸 수도 있어.
얘네 끝났어요?